자, 이제 이번에는 발 사이 간격을 어깨 넓이 2배로 벌릴 겁니다. 자, 지탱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본인의 어깨 2배까지는 아니어도 되지만 그래도 하실 수 있는 만큼 다리를 넓게 벌려주세요. 자, 양 발가락은 바깥 방향으로 살짝 열어주세요. 바깥 방향으로 양 발가락 끝을 살짝 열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자세 그대로 무릎을 살짝 굽혀서 다리 넓게 벌린 기마 자세 시작합니다. 양손이 양 무릎을 잡고 지탱합니다. 자, 이때 왼쪽 손바닥에 힘을 주면서 오른쪽 어깨를 가운데로 밉니다. 자, 오른쪽 손바닥은 오른쪽 무릎을 세게 밀어주면서 오른쪽 어깨는 내 양발 사이에 위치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오른쪽 허벅지 위쪽, 사타구니 안쪽을 시원하게 풀어줍니다. 반대쪽, 이번에는 왼쪽 손바닥을 세게 누르고 왼쪽 어깨를 가운데로 당겨옵니다. 그러면 왼쪽 사타구니가 시원하게 풀립니다. 자, 원위치 하시고 무릎 다시 세워서 정면으로 올라오십시오. 발은 여전히 어깨 넓이 2배로 벌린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 그대로 양팔을 옆으로 나란히 해주세요. 자, 이때 포인트는 양팔 끝을 누가 세게 잡아당긴다고 생각하시고 팔을 더 길게 길게 늘려주세요. 팔뚝의 힘을 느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상태 그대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허리를 접어서 90도로 내려갑니다. 90도까지만 내려가셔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때 이 자세에서 종아리 위쪽 뒤가 땅땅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이제 팔을 내려서, 양팔을 내려서 양발 가운데 땅을 짚을게요. 손바닥이 땅을 짚습니다. 자, 이때 허리를 더 깊게 숙여주면서 오금을 시원하게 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상체부터 천천히 올려줍니다. 자, 다리 모아서 다시 차렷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오늘 배웠던 선 자세 스트레칭 어떠셨습니까? 다음에 우리 복지관에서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가족문화지원팀 김수연이었습니다.